설청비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니 잠깐만, 이거 범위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? 와, 이거 생각보다 범위가 나쁘지 않은데? 와, 이거 생각보다 범위가 나쁘지 않은데요? 아니 Y축이 있어가지고 <laughs> 이거 이렇게 사냥하는 거? 생각보다 아니 맵, 작은 맵 한정으로 이렇게 사냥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몬스터 크기 아르카나 동굴 한정으로도 <laughs> 봄바드 에이밍 사냥이 될 것 같기도 한데. 와, 이거 뭐야, 신기하다. 여러분, 봄바드 에이밍 조합으로 사냥해보겠습니다. 양쪽 끝에 깔아주고. <laughs> 와우. 에이밍은 one kill이 안 나야 돼. 배틀쉽은 one kill 나고 에이밍은 one kill 안 나는 스펙. 뭔가 스펙 조절 관리를 하면서 해야 하는 사냥. 오. <laughs> 와, 이거 대박. 네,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감사하고, 이제 해주시면 감사하고, 방송 이제 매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완전 떡상은 아니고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아졌다. 근데 아직 개편해야 할 부분이 좀 더 있다 라고 말을 하고 싶네요. 관짝만 탈출할 정도. 자, 배틀쉽과 에이밍으로 사냥하기. 아, 이거 몬스터가 one kill 나니까 에이밍이 안 아니, bombar드가 안 박히는데요. <laughs> 봄바드를 직접 사용해야 돼요. 에이밍을 깔아야 되는 게 아니라. <laughs> 이게 에이밍이요. 지금 몬스터한테 one kill 박혀가지고 안 돼요 지금 봄바드 사냥.